안녕하세요. 송포서예원입니다. 오늘부터는 명심보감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심보감은 고려 충렬왕 때 문신이었던 추적이 저술한 책으로서 십구 편으로 되어 있던 것을 근래에 정부해서 이십오 편으로 구성되어 있다. 명심보감, 보감의 가르침은 종교일 수도 있고 가훈, 사훈, 교훈일 수도 있으며 내일의 후손들이 살아가야 할 올바른 삶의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 바로 명심보감이라고 할 수 있다. 단지 흘러간 한 시대의 사람들의 남긴 글씨만이 아니라 앞으로 먼 장래, 장래를 사는 데 필요한 처세훈이요 격언 금언이 된다는 것을 확신해야 한다. 이 책의 특징은 개선편부터 견학편까지 이십오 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늘은 개선편 일 문항을 시작으로 공부를 하도록 합니다. 시작합니다. 여기를 보세요. 아들자, 가로왈, 할위, 착할선, 사람자, 하늘천, 가풀보, 어조사지, 갈지, 써이, 복복, 할위, 아니불, 착할선, 사람자, 하늘천, 가풀보, 어조사지, 갈지자요. 써이, 재화화. 붙여서 읽을 때는 또 이렇게 읽어요. 자왈, 위, 선자는 천보지 이복하고 위 불선자는 천보지 이한이라, 이한이라 이렇게 붙여서 읽는 거예요. 그럼 해석을 하면 무슨 뜻이냐, 무슨 말이냐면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늘이 천보지 이복하고 하늘이 복으로서 갚아주고 복으로서 하늘이 복으로서 갚아주고 위 불선자는 착한 일을 하지 않는 자는 않는 사람은 천보지 이한이라 하늘이 재앙으로서 이 재화 아, 다자요. 재앙으로서 갚아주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착한 일을 하면은 복을 받고 악한 일을 하면은 화를 입는다, 이런 뜻이에요. 간단히 말하면. 그렇게 해서 이걸 반복해서 자꾸 들어봐 가지고요. 반복해서 들어봐 가지고 글자를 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모르신 분들은 또 있다, 이런 이야기죠. 이 글자를 반복해서 자꾸 눈에 익히고 요 해석을 또 익히고 다 익히시면 이제 제대로 공부가 되는 거죠. 그렇게 공부를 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